그의 터전이 성산에 있으며 여호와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보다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시는도다. 하나님의 성이여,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다 말하는도다. 나는 라합과 바벨론이 나를 아는 자 중에 있다 말하리라. 보라, 블레셋과 두로와 구스여, 이것들도 거기서 났다 하리로다. 시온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났다고 말하리니 지존자가 친히 시온을 세우리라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는 그 수를 세시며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 하시리로다. 노래하는 자와 뛰어노는 자들이 말하기를 나의 모든 근원이 네게 있다 하리로다.
할렐루야! 오늘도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함께하는 사랑하는 모든 천안침례교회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를 말씀으로 시작하시는 모든 분들을 넓은 품으로 안아주시고 또 참된 위로와 회복을 경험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지난달 만나 교회에서 진행한 세미나에 참석했을 때 느꼈던 한 가지 프로젝트가 생각이 났습니다. 그 프로젝트 이름은 품이라는 이름의 프로젝트였습니다. 어떤 프로그램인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우리 모두 누군가의 품으로부터 위로받고 회복받았던 경험들, 또 무엇보다 하나님의 품으로부터 받은 그 은혜들을 우리가 이제는 다른 누군가에게 품이 되어주는 그런 프로젝트였습니다. 말 그대로 하나님의 품 안에서 성장하고 은혜를 경험한 우리가 그 받은 사랑과 그 은혜를 기억하고 또 다른 누군가를 품어주는 프로젝트인 것이죠. 저는 이 프로젝트가 참 인상 깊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껏 나를 품어주신 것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었고, 나도 교회 공동체로부터 또 누군가로부터 받은 사랑과 그 은혜로 지금까지 왔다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의 내가 있기까지 많은 품들이 있었다는 생각을 다시금 하게 되었던 거죠. 그리고 동시에 나는 누군가의 품이 되어주고 있는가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성도님들은 어떠신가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를 품으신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돌아보고 받은 그 사랑과 은혜로 누군가의 품이 되어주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하나님께서 시온, 즉 예루살렘을 향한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과 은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시온을 얼마나 또 어떻게 사랑하시는지 1절부터 3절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의 터전이 성산에 있으며 여호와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보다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시는도다. 하나님의 성이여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다 말하는도다. 셀라. 아멘.
하나님께서 자신이 거하실 성전을 시온에 두셨다는 말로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곳이 바로 시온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다른 어떤 성읍보다도 그 중에서 시온의 문들을 더욱 사랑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시온이 단순한 도시와 장소로서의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친히 임하셔서, 임재하셔서 자신의 구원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중심지를 의미합니다. 또 계속해서 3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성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이 시온 땅이 하나님의 선택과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곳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만큼 시온을 사랑하시고 시온과 함께 하시겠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이보다 더 큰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시온만 사랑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만 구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시온에서 태어나게 될 모든 이방 민족들 또한 사랑으로 품어주십니다. 이어서 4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나는 라합과 바벨론이 나를 아는 자 중에 있다 말하리라. 보라, 블레셋과 두로와 구스여 이것들도 거기서 났다 하리로다. 시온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났다고 말하리니 지존자가 친히 시온을 세우리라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는 그 수를 세시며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 하시리로다. 셀라. 아멘. 시인은 라합과 바벨론 그리고 블레셋과 두로와 구스도 거기서 났다고 말합니다. 즉 이스라엘의 모든 적국이었던 이방 나라들조차 하나님을 아는 자들로서 인정받게 되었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새롭게 태어난 사람들, 시온의 시민권자로 여김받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이 시온을 중심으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이방 나라들까지도 하나님의 영적 공동체로, 하나의 공동체로 이루기를 원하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직접 그들의 수를 세셨고 시온에 태어난 자로서 그들을 기록하고 기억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구원은 시온을 통해 시작해서 모든 유대 민족의 경계를 넘어서 이방 민족까지 품으시는 그 은혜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마지막 7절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예배하고 노래하고 찬양하고 춤추는 자들이 시온이 모든 생명의 근원됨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임재로부터 이 영적인 생명과 기쁨이 흘러나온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시온을 꿈꾸며 시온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루신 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까지 동일하게 흘러오고 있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우리를 살려주셨고 구원받은 자들을 한몸된 공동체로 세워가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우리는 늘 감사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품이 없었다면, 그리고 우리를 품어준 공동체의 품이 없었다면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무너져 살아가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하나님과 이 교회 공동체의 품 안에서 자라온 것처럼 오늘 누군가의 품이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품을 누군가에게 내어주셔서 여러분이 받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누군가를 살리고 고치고 또 키우고 세워서 다시 누군가의 품이 되어 보낼 수 있는 그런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받은 사랑과 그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의 삶 속에 기꺼이 누군가의 품이 되어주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받은 그 하나님의 품과 공동체의 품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다시금 경험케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우리는 누군가에게 품이 되어주고 있는가를 돌아보게 하시고 또 누군가에게 품이 되어줄 수 있는 그 마음과 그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게 하셔서 오늘 우리가 만나는 누군가에게 기꺼이 나의 품을 내어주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꺼이 흘려보내는 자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시간 이 고백으로 우리 주님 높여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주 내 소망은 주도 알기 원합니다. 주 내 소망은 주도 알기 원합니다. 이전보다 더 가까이 가기 원합니다. 오 주의 품에 기대기만 원합니다. 주의 사랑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주 내 소망은 주 내 소망은 주도 알기 원합니다. 이전보다 더 가까이 가기 원합니다. 오 주의 품에 기대기만 원합니다. 주의 사랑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주 사랑으로, 주 사랑으로 날개 치며 오르게 하소서. 은밀한 곳에 영원히 영원히 거하게 하소서. 오 주님의 사랑, 오 주의 사랑 부끄러워 않겠어요. 주의 사랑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